어,
아, 님은 그거 엄, 엄청난 뉴비의, 뉴비라서 그래요?
좋아하는 색상. 어, 저는 파란색을 좋아합니다. 완료. 어!
아, 나도 이거, 아, 아,
페피처럼 멋지게 차려입고 하루를 시작해봐요. 꾸미기.
선생님 너무 추운 것 같아요.
남성 의상과 여성, 남성 의상이죠.
어떡하죠?
추천가지 의상 많고 멋지게 스타일링 할 수 있겠죠?
선생님,
어, 뭐야 이거. 나, 나 왜 이렇게 징그러워? 이제 제가 그냥 아기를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야, 강아지가 말을 해.
아,
당신의 친구를 잘 도와줄 사람처럼 보이는군요. 이 에그 좀 돌봐줄래요?
네.
잘 보, 도, 돌보면 훌륭한 펫으로 부화할 거예요.
아, 그거 스타터 에그. 아니, 제가 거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저 일단 뭐 튜토리얼을 하고 있는데,
쩔죠?
어, 집어들기, 사료, 지금 먹이 주세요. 사료 이 번 샌드위치.
새로 뭐가 생겼네.
먹이를 안 먹어요, 얘가.
아, 먹어, 먹어요, 저거. 먹고 있는 거예요.
아, 먹고, 어,
님, 저 좀 보세요. 어때요? 쩔죠?
뭔데요, 이게? 어, 이, 케르베로스요?
케르베로스요.
오. 근데 님 왜 이렇게 조그만해요?
아, 저 아기로 돈 많, 돈 좀 많이 벌려고요.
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펫이 있는데,
네. 그때그때 퀘스트가 주어질 테니까 그걸로 부화시키면 돼요.
근데 여기서 지금 부화하기 있는데요?
지금 부화하기?
아!
이건 로벅스입니다만.
미친, 사십, 사십오 로벅스.
일단 여기 타봐요. 오 달러밖에 안 되니까.
이게 비행하면 뭐가 좋은 건데요?
아, 잠깐만요.
비행하면 뭐, 일단, 일단, 일단 해봅시다.
로벅스 네. 곧 있으면 출발합니다.
응. 아, 뭐야, 이거, 시, 이 시간 제한 있어? 어. 샹. 삼십, 전 잠깐, 나갔다가, 빨,
잠시만요. 지금 이거 삼십, 삼십 초 정도 남았네요.
삼십 초 지나면은 비행선이 떠요?
네. 그래서 님은 못 타요. 그러면.
약간 다크 디센션처럼 흥미진진하게.
예, 사냥감을 얻어보았다.
에. 비어스처럼 삐! 지금 당장 비행선이 이륙하려고 해. 빨리 비행선으로 돌아가야 돼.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음, 아이, 달걀아, 너도 떨레, 너도 설레지? 음, 나랑 같이 가자.
케르베로스가 잔다.
삼, 이, 에오, 가자!
떠나는 거야. 상상해, 상상해, 상, 뭐야 이거?
뭐야? 어, 와, 후원, 후원하는 비행. 와, 너, 너, 너. 중간에 여기서 내려버린다면? 아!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알이, 알이 달걀이 되고 님도 그 엄청나게, 엄청난 고통을 받을걸요?
여기서 낙댐 있어요?
낙댐은 없는, 아, 이거 데미지가 아예 없어요.
잠깐만!
이거 매우 평화로운 게임이라 그래요?
저, 저, 저 갑자기 좋은 게 생각났어요. 여기서 이거 든 다음에 얘를, 얘를 이 키, 이 키를 눌러가지고 얘를 떨군다면, 떨궈! 아, 까비. 안 떨어지네. 잠깐만.
되겠냐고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키.
여기 쩔죠?
음, 떨굴 거! 오케이! 알을 떨궜어요, 지드님!
님, 님, 일로 와봐요.
지드님! 아, 다시 알이 나오네. 까비. 아, 잠깐만, 저 인성논란 걸릴 것 같은데요? 난 처음 보는 게임에 현질을 하지 않아.
여기 뭐, 어, hyper speed potion 하나 더 사고, 하나 더. 어, 잘못.
자, 달걀아, 따라와라. 이 세상을 살기 위해서 험난한 여정을 많이 배워야지. 자, 아빠가 하는 거 그대로 따라해라. 알겠지? 응, 아, 알겠어요, 아빠. 자, 자, 이렇게 할 때 비행선이 가버렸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비행선을 이렇게 요, 비행선 안에서 마구 욕을 해. 그 다음에, 자, 자, 이렇게 하면 된단다더라. 비행선이 떨어졌을 땐 이렇게 수직낙하 퍽! 하면 비행선보다 빨리 도착해 하더라. 알겠지?
님, 근데 그거 알아요? 저 지금 엄청 빨라요.
그렇군요.
저 포션을 샀기 때문이에요.
네. 네, 자, 아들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란다. 알겠지? 아들아, 왜 자꾸 아빠 시야에서 벗어나려고 하니? 아들아, 너 삐졌니? 너 지금 아빠한테 반항하는 거야? 어? 빨리 시야에서 보여. 그렇지. 네 아빠 시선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렇지.
어, 삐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넌 지금 내 시선을 피하고 있으면서 피하고 있는 게 아니야. 어, 뭐야?
뭔 소리야?
학교에 갈 시간이에요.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거 학교에 갈 시간이라는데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학교 가면 되잖아요.
그냥 학교가 어딘데요?
저한테 워프하세요. 잠시만 좀 이따가.
저한테 워프를 어떻게 하는데요?
그, 잠시만요. 친구 쪽으로 가시면 돼요, 친구.
친구.
저한테 순간이동 있지 않나요?
순간이동.
맞죠? 여기 있으면 돼요.
어. 어. 자, 지금부터 지우TV 아들 엉망으로 키우기 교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니면, 자, 일단 이렇게 에그를 이렇게 내려놓은 다음에, 자, 여기 학교라는 걸 한다.
안 돼!
학교에서는 선생님과 아이들이랑 공동으로 생활을 해야 돼, 아들아. 근데, 근데 아들아, 아니, 아니, 아니야. 무서워하지 마. 그 아저씨한테 몸 비비지 마. 실례야, 그거. 죄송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학교에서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들면은 그냥 다 때려 눕히면 돼. 알겠지? 그럼 네가 학교에서 최고가 된단다, 아들아. 알겠지? 선생님 마음에 안 들거나, 선생님 마음에 안 들거나 뭐가 하나 안 좋은 게 있으면 막 떼쓰면서 막 이렇게 야!
야, 넌 일진이잖아!
나! 이러면서 막 화내면은 다들 들어준단다. 알겠지, 아들아? 그리고 학교에서, 응, 학교에서는 제일 좋은 게 학교에서 급식을 준단다. 급식 먹기 전까지는 공부를 하는 동 마는 동이 있어도 상관이 없어. 알겠지?
네?
급식을, 급식을 먹고 나서 이, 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공부를 하고 나서 어, 급식을 먹는 건 말이 안 돼요. 급식부터 먹고 공부를 해야지. 알겠지, 아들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그거가 맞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공부를 하기 전에 먼저 밥부터 한 번 딱 먹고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거야. 나 알겠지, 아들아?
<laughs> 예?
아우, 졸려.
이랬는데 갑자기 로벅스 주는 거 아니?
하지 마세요!
아, 뭐야, 이거 지드님이었어? 지드님 다시 들어가 봐요, 님. 저,
아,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제가 한번 해보게. 이야! 지드님 아기, 훔쳐가기. 저는 왜 못 자요, 여기서?
아, 님은 그 어른, 어른으로 설정됐잖아요.
어? 님의, 지드님, 님의 피로가 확 풀렸다고 하면서 제가 돈을 받는데요?
아니에요. 그럴 리가요.
아, 뭐야, 아기는 뭐, 갑자기 스토커 짓이 하고 싶어졌다.
제가 돈 받았는데요?
자, 아들아. 자, 친구를 괴롭힐 땐 이렇게 해야 돼. 자, 친구한테 무조건 워프를 해. 친구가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하든 상관없어. 그냥 무조건 워프를 해, 일단. 친구를 이렇게 집어드는 거야.
음, 나쁜 놈 아니야, 그거는?
그리고.
그건 나쁜 놈 아니야?
어, 일단, 일단.
아이씨, 끝났어.
자, 이, 이렇게 친구가 만약에 도망가면 있잖아, 아들아. 그러면은 너랑 싸우자는 얘기니까 쫓아가. 알겠지? 자, 자, 순간이동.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갔어?
저 이제 나갈게요.
음, 님이, 님 이제 여기서 이 게임 그만해요.
님 때문에 나갈 건데요?
죄송합니다. 지드님 근데 원래 이렇게 그냥 아, 펫 입양하고 뭐 이런 게임이에요?
아, 예.
그렇군요. 아, 재밌었습니다. 아들아, 너도 한마디 인사해.
예.
음, 그렇지. 잘한다. 역시 내 아들이야. 음, 자, 지바.